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산시가 태화강 아래 하저 터널을 만들어 고속도로를 연장하겠다는 대규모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경부고속도로와 산업단지를 오가는 화물차량을 땅속으로 이동시켜 도심 정체를 막겠다는 구상인데요. 아직 계획 단계지만 최근 중앙부처와도 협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병주 기자입니다.
부산 북구 만덕동에서 해운대 센텀시티를 잇는 지하터널. 현재 공사가 한창인데 땅속 육십 미터 이상 파고 들어가 대심도로 분류됩니다. 내년 시월 준공되면 구 킬로미터가량 이동에 사십 분 넘게 걸리던 시간이 십 분대로 줄어듭니다. 울산시도 도심 속 정체 해소를 위한 방안을 구상 중인데 태화강 아래로 하저터널을 짓겠다는 대규모 계획을 내놨습니다. 울산 아이씨로 내리는 경부고속도로를 산업단지까지 연결해 땅속으로 물류 운송을 하겠다는 건데 공식 석상에서 언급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관련 부처하고 다 협의를 끝냈고 이제 공식 발표만 남은 상태인데 그걸 기점을 해서 도심 속에 대형 차량이 지나면 못 가도록 해야 되겠다. 신복 로타리 체중, 공업 로타리 체중을 좀 완화해야 되겠다.
현재까지는 울산 아이씨에서 태화강 아래로 들어가 태화강역 뒤쪽까지 약 십이 킬로미터를 뚫는 대공사를 구상 중입니다. 시는 강 아래로 터널을 뚫으면 부지 보상 없이도 도로 건설이 가능해 비용을 대폭 줄일 수 있을 걸로 내다봤습니다. 또 지방도가 아닌 국비가 투입되는 고속도로 연장인 만큼 시 예산을 대폭 절감할 수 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도심을 관통할 하저터널이 초읽기에 들어가면서 도심 정체 해소를 위한 울산시 행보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ubc 뉴스 전병주입니다.